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기대하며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영으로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닫고 또 믿음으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자, 우리가 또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죠. 이스라엘이 난공불락이라고 생각했던 여리고 성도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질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작은 성, 아이성 싸움에서 지고 말았어요. 지난번처럼 정탐꾼도 보냈고, 그리고 이번에는 정탐꾼이 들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삼천 명만 보내도 충분히 이긴다. 이것이 그들의 분석이었습니다. 질 수가 없는 싸움이에요. 그런데 졌어요. 질 수 없는 싸움에 졌으니까 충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여호수아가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여호수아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질 수 있을까? 여호수아는 게다가 이렇게 우리가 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일이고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이 더 할 게 없다. 그는 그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자, 여러분, 왜 졌을까요?
왜 졌는지를 일 절이 먼저 말해주고 그리고 사건이 쭉 진행됩니다. 사실 결론을 일 절에 먼저 보여주고 있죠. 아간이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온전히 바친 물건. 여러분, 온전히 바친 물건, 온전히 바친 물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싶죠? 근데 사실 온전히 바친 물건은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뭐냐 하면 여리고성의 모든 전리품이에요. 여리고성에서 나온 모든 것, 그것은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 것입니다. 누구에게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런데 일 절에 보니까 누가 챙겼습니까? 아간이 그걸 슬쩍 했어요. 이스라엘이 정탐도 잘했습니다. 전략도 잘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몰랐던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자신들에 대해서 몰랐어요. 내가 준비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이걸 몰랐다는 거죠. 군사적인 전략은 잘 짰는지 모르지만 그들의 영적인 전략을 짜는 데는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패한 결정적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것을 훔쳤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에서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챙기지 않아도 그들을 입히고 그들을 먹이고 그들을 재우고 그들을 살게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훔쳤어요. 이건 뭘 의미하죠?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몫을 챙겨야 나중에 나도 산다. 이게 아간의 생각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믿지 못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것을 요 정도 훔친다고 설마 진멸되겠어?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실은 적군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먼저 자신을 살피며 자신의 욕심, 자신의 정욕, 자신의 불신앙과 먼저 싸워야 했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도 굴복시킬 수 없지요. 우리가 앞으로 영적 전쟁하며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리 앞에 전쟁이 있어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온전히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것이라고 하시는 것만 내가 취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소문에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정확한 것은 뭐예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나, 내가 나를 예수님과 그 십자가에 굴복시키지 못한다면 나는 영적 전쟁터에서 그 누구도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아이성이 강해서, 아이성이 힘이 세서 이스라엘이 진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받아들이고 용납했기 때문에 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것, 구별하는 거예요. 이 구별한다는 말이 거룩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거룩을 지키는 것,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고 단칼에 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다시 기회를 주세요. 그 기회를 주신 게 뭐냐 하면 그들이 죄로부터 돌이키는 방법을 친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범죄한, 죄를 지은, 우린 아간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죄를 지은 그 사람과 훔친 재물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없애버리는 것, 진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이 그렇게 뽑아낸 범죄자를 가려내 그 소유를 다 불태워버리라고 하시죠. 왜 불태워야 합니까? 없애버려야 해요. 진멸시켜야 하는 거예요. 죄를 없애야 이스라엘이 삽니다. 죄를 없애야 내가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죄를 죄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죄를 죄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이 죄를 없애는 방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야 이깁니다. 그래야 이스라엘이 삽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자, 여러분, 이제 기도할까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이성 전투에서 질 것이라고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죠. 질 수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십자가에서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주님, 우리도 질 수 있습니다. 지고 싶지 않다면 죄를 다루어야 합니다. 죄를 다루기만 하면 우리는 삽니다. 하나님이 진리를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고 굳게 붙잡습니다. 죄를 죄라고 고백하고 죄를 버리는 것, 죄를 없애는 것, 하나님이 이것이 우리의 좋은 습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를 용납하는 자가 아니라 죄를 없애는 자, 그리고 승리를 얻는 자, 그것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뿐일세.
아멘. 자, 이제 또 찬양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깐 하나님 앞에 머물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죠.
우리 주 예수 밖에는
특별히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죄를 죄라고 고백하십시오.
믿음이 아주 없.
그것이 죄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 되고요.
같이 몸에 몸에 소망 두었다.
여러분, 또 행복한 오늘 하루 보내시고 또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샬롬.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구나. 주만이 내 반석 약한 자 강건케 해. 그는 주 만유의 주시라. 다같이 무섭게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우리 주 앞에 오른손을 들고 목소리 높여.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소망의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만이 주만이.